안녕하세요. 숨은고수의 로또 방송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938회차 최종 마무리 분석입니다. 자, 오늘은 좀 짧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제가 이거 한 지가요, 이제 한 달이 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모니터링을 시켰어요, 지인한테요. 그랬더니 지인이 제가 이걸 하면서 이렇게 좀 조근조근하게 자세하게 설명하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거든요. 왜냐면 이제 보시는 분들이 필요한 자료일 수 있어서요. 그런데 보더니 하는 말이요, 다 필요 없다. 결과만 얘기해라. 결론만 얘기해라. 그리고 몇 개 맞았나 이것만 궁금해 하더라고요. 그것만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라고 저도 생각을 했죠. 그런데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건요, 분석하신 거 이렇게 자료 내용 보시고요, 거기서 찾아가세요. 결과를 보시고 찾아가시면 조금 실망하실 수도 있어요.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건요, 저는 공격적인 분석을 해요. 제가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제가 뭐 여기, 여기, 여기서 나올 것 같다 이렇게 얘기 안 해요. 저는요, 딱 집어서 10번대 그냥 다 그냥 죽여버리잖아요. 이런 식으로 다 공격적으로 다 죽여버려요. 원래 로또는 잘 안 맞거든요. 안 맞는 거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해봤더니요, 그래도 1, 2등을 못 해봤어도 그래도 3등을 몇 번 주더라고요. 그리고 맞을 때 굉장히 제대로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 방법이 옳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저한테 몰빵하지 마시고요, 다 쫓아오지 마시고요, 소액으로요, 보험만 거세요. 그러다 보시면 꾸준하게 오시다 보면요, 한번 제대로 걸릴 날이 있습니다. 제가 뭐 외람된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저 여기를 보시는 게 아니라요, 여기를 먼저 보실게요. 용지 가로 라인이요. 자, 여기 보시면요, 제가 이번 주에 여기를 죽였어요. 여기를요. 자, 여기를 죽인 이유는요, 일단은 제가 10번대를 다 죽이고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10번대가 이렇게 많아요. 그래서 10번대가 많기 때문에 일단 여기를 죽였고요. 사실 제가 죽이려고 하는 데는 여기예요. 여기가 지금 보면 보기에는 이렇게도 굉장히 약해 보여요. 이렇게 해보니까요, 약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30번대가 이렇게 몰려 있는데요. 이번에 30번대는 제가 둘러봤더니 강해요. 제가 이거 하기 전에는 여기를 죽이려고 맨 처음에 했어요. 왜냐면 여기가 이렇게 계단을 계속 타잖아요. 제가 지난주에 여기가 멸할 것이다 그래서 여기가 멸이 딱 나왔는데, 그러고 나서 저기 그 다음 주에는 얘가 이렇게 치고 올라가서 여기서 죽일 거라고 내가 미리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주초에 분석을 하다 보니까 30번대가 이상하게 엄청 세더라고요. 30번대 이 뒤쪽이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여길 죽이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보고요. 여기 세 개 중에 하나는 죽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보니까 얘네 둘은 안 죽으면 얘가 죽어야 되는 게 맞는 건데요. 어쨌거나 얘를 지금 약하게 보지만요. 일단은 죽이는 거는 얘를 죽이고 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세로 라인을 보시면요. 세로 라인 중에서 지금 요 라인이 있고요. 요 라인이 있어요. 근데 요 라인하고 요 라인 중에 제가 볼 때는요. 둘 중에 한 라인은 거의 죽을 거라고 봐요. 저는요. 얘가 죽든지 얘가 죽든지. 얘가 지금 이걸 죽이려고 봤더니요. 여기는 8번이 들어가 있어서 제가 얘를 못 죽였어요. 여기에는 34번이 들어가 있어서 얘를 못 죽였어요. 그런데 분명히 둘 중에 하나는 죽을 거거든요. 그래서 8번하고 34번은 공존하기 힘들다고 봐요. 그래서 얘네가 그런 번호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쪽으로 돌아보고 여기를 죽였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요. 이 지금 6번 연속 나왔기 때문에 이 나오려는 지금 힘이 있는 번호예요. 사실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랬는데 이 번호를 좀 살펴보고요. 일단은 얘네들이 아닌 요 번호들을 먼저 죽이고 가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여기 보시면요. 제가 그렇게 해서 가로 라인하고요. 세로 라인은 일단 요런 숫자들을 죽였고요. 제가 끝수에서는요. 7끝수 죽이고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5끝수를 죽이고 들어가겠습니다. 5끝수에서는 약간 위험한 수가 있다면 35번 정도고요. 그 다음에 2월수는 지금 전부 다 제외를 하도록 하는데요. 그리고 10번 때는요. 이렇게 9수, 10수인가요? 10수, 이거 다 죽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유로서상의 제외수는 지금 이거보다 더 많은데 이게 다 겹쳐가지고요. 지금 이렇게 나온 숫자는 요거밖에 안 남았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보시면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13수가 남아있어요. 자, 13수인데요. 제가 오늘은요. 약간 보험수를 좀 둬야 되겠어요. 자, 오늘 보험수는요. 2번하고요. 21번이에요. 2번은 지금 얘가 이 2월수라서 제가 2월수 보지 않고 다 죽이기로 했는데 둘러보니까 지금 2번 같은 경우가요. 2월된 애 중에서요. 다시 2월 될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나올 가능성이 조금 있기 때문에 일단 2번은 보험으로 두기로 했고요. 그 다음에 21번 같은 경우는요. 사실 여기 요 부분 중에서 요 부분이 굉장히 강하고요. 특히 여기도 나와야 되는 상황이 있거든요. 이번 주에는요. 근데 이거 보니까 번호가 비리비리해요. 이렇게 세지가 못해요. 그래서 나오면은 얘가 나올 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져서 일단은 보험으로 들었고요. 요 라인 아니면 요 라인은 둘 중에 하나는 아마도 멸이 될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21번이 나온다면 아마도 여기서 안 나올 가능성이 사실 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요, 요걸 좀 보험수로 잡았고요. 그리고 초구는요, 여기 이렇게 내려가 보시면요. 여기 초구 유력수가 있잖아요. 제가 상당히 이거 초구는 좀 잘 맞히는 편인데 지난번에도 이 초구 유력수에 2번이 이렇게 한 4개가 껴 있었는데 제가 2번이 지난주에 2번이 그렇게 눈에 들어오지 않아서 2번을 잡지 않고 4번 얘기를 많이 드린 거, 4번인가? 다른 번호를 많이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지금 2번이 이렇게 있잖아요. 2번이 있고, 여기 2번이 있으니까 지금 색깔이 안 들어왔는데 2번이라고 칠게요. 2번을 지금 집어넣으니까요. 2번이라고 칠게요. 자, 그러면 여기 2번이 들어왔겠죠? 2번이 있고요. 그리고 초구는 아마도 요 2번 아니면 4번에서 나올 가능성이 커요. 이것도 아니라면 아마도 여기 없는 숫자 8번이 나올 가능성이 제가 볼 때 가장 크다고 봐요. 그래서요, 여기 초구는요, 2번하고 4번을 보고 있고요. 그리고 연번이 만약에 나온다면요, 연번은 아마도 요 두 수가 될 가능성이 크거든요. 연번은 33번하고 34번이요. 그리고 혹시나 41번하고요. 42번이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 보여요. 그리고 제가 이번 주에는 여기 보시면요. 제가 이거는 주중에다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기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한 수는 나올 거라고 봐요. 여기 둘 중에 한 수는요. 그러니까 여기 원래 이렇게 세 수 중에서 한 수는 무조건 봐야 되는데 이상하게 얘는 이렇게 좀 세 보이지가 않고요. 근데 얘네들이 사실 핸디캡이 있는 수예요. 30번 같은 경우는요. 0번대잖아요. 0번대는 동행복권에서는요. 0번대가 정말 가차없이 죽어왔어요. 그래서 계속 죽었으면 좋죠. 그냥 무시하면 되는데, 근데 요즘 와가지고 0번대가 조금씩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0번대를 보고 있는데 그래도 믿을 수가 없어서 약간 의심이 가는 번호고요. 그리고 33번 같은 경우는요. 쌍수잖아요. 11, 22, 33, 44. 얘네들이 쌍수인데 지금 4주 연속 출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얘가 나오면 5주차가 돼요. 그래서 제가 이걸 또 둘러봤더니 5주차가 되는 거는 저기 밑에 수백 회쯤에 한 번 있더라고요. 4주에서 거의 죽었는데, 그래서 약간 의심스러운 경우도 약간 있는 건 사실이고요. 핸디캡이 사실 없는 수는 얘예요. 얘는 핸디캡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제가 주중에 설명을 드린 것 바에 의하면요. 여기서 나와야 되고요. 그리고 이 4구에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얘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 주에요. 이 33번을요. 고정 일수로 가져가려고 해요. 그리고요. 또 중요한 내용은요. 여기 보시면요. 여기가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선 아마도 세 수가 나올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지금 한 수를 제가 지금 보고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또 말씀 다 드렸기 때문에 지금 결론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기 9개 중에서요. 한 수는 거의 나오잖아요. 그러면 아마도 얘가 여기 껴서 나오면 얘랑 얘랑 뭐 딴 거랑 붙어서 나올 수도 있겠지만 아마도 초구가 2나 4구에서 2나 4에서 초구가 나온다면 여기서 한 수가 나올 것 같고요. 여기가 한 수가 나올 것 같고 저는 이번 주에 또 강력하게 보는 수는 이 39번이에요. 이 39번이 굉장히 강해서 또 얘랑 이렇게 해서 여기서 아마도 지금 3수, 3수를 지금 보고 있고요. 또 요렇게 보시면요. 요렇게 보시면 이 안에서 또 두 수에서 세 수가 나올 가능성이 커요. 아마도 세 수가 나오겠죠? 세 수가 나올 가능성이 커요. 근데 여기서 지금 무언가 지금 나와야 그래서 된다는 얘기인 거고요. 그래서 얘나 얘 중에서 분명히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서도 지금 나와야 되는데 여긴 지금 소수가 여기 총 껴있는 소수가 2번, 23번, 41번 이렇게 3개밖에 없어요. 소수는 필수적으로 가져가야 되는 수기 때문에 적어도 2나 23번이나 41번 중에 하나는 반드시 끼워가지고 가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요, 여기서 세수 잡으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세수 잡으시면 되고요. 소수 하나 끼워서 가시면 아마도 어느 정도 조합이 이루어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요, 이웃수 라인이 있어요. 제가 또 주중에 설명을 드린 부분이라서요. 여기는 이렇게 한 군데도 이렇게 빠지면 안 돼요. 여기서는 분명히 저는 이렇게 조합을 해가지고 이런 숫자가 나온다고 하지만 제가 틀린다면 여기서도 다 어디선가에 나오게 돼 있어요. 이런 숫자라도요. 적어도 이런 숫자에서 나오게 돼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도 이 한 줄 한 줄에서 무시하고 버리시면 안 되고요. 여기서 만약에 그냥 아무것도 안 넣는 게 나오면 제가 볼 때 1등 하기는 힘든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잘 살펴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수자료라고 있는데요. 제가 이 이수자료는 거의 이수가 잘 들어와요. 근데 이번 주에는 개수가 지금 상당히 적기 때문에 약간 미심쩍긴 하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두 수가 들어왔기 때문에요. 자, 이것도 잘 살펴보시기 바래요. 여기서도요, 분명히 나올 것 같은데 이상하게 8번이 많이 껴있죠. 저도 주초에 제가 수요일날 방송에서 8번에 대해서 설명을 많이 드렸어요. 8번 한번 유심하게 보시기 바래요. 8번도 그래서 제가 초구에 2번, 8번, 4번, 8번 요런 식으로 출할 가능성이 있거나 아니면은 8번이 그냥 나온다면 1, 8이 나올 가능성도 사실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8번을요 좀 자세히 보는 숫자고요. 그래서 요번에 이제 반자동을 한번 보시면요. 일단은 반자동에서요, 연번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서 33번 하고요, 34번 하고요, 그 다음에 39번 요렇게 한 조합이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또 다른 한 조합을 보신다면요, 8번 하고요, 21번 하고요, 그 다음에 8번, 29번, 33번. 33번은 무조건 고정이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33번 고정해서요. 이렇게 하는 조합하고 이렇게 가는 조합하고 해서 조합을 해보는 것이 어떤지 제가 이렇게 한번 잡아봤어요. 자, 이번 주에요. 제가 방송하면서 또 다 설명을 드리지 못한 부분도 있어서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아마도 좋은 결과가 나와서 지금 힘드신 분들한테 큰 도움이 됐으면 하는 게 또 저의 바람이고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